이 문서는 소아 폐렴의 정의, 병태생리, 원인균, 위험요인, 임상증상, 진단검사, 합병증 치료법 등 폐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과정 적용을 통해 대상자의 호흡곤란, 고체온, 영양 불균형 등의 주요 문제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간호중재 방안을 체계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폐렴 환아의 효과적인 관리와 회복을 위한 간호 접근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소아 폐렴에 대한 이해와 관리에 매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 추천할 만한 문서라고 판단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